안녕하세요. 홍익대학교 금속조형디자인과 Connection of Seoul 팀 팀장을 맡은 윤서연입니다. 저희 팀은 덕수궁 돌담길의 조형적 요소에서 모티프를 얻어 공공미술 작업을 진행을 하였습니다. 본 프로젝트에서는 연결이라는 키워드를 강조하고자 하였는데요. 이곳에 설치된 5개의 낮은 돌담을 통해 새로운 형태와 기능을 가진 현대식 돌담을 제작하여 정동길의 과거와 현재, 공간과 사람, 그리고 도시와 역사를 연결하고자 하였습니다.
과거의 돌담은 영역과 공간을 나누면서 내부를 보호해주는 경계의 역할을 수행했어요. 특히 정동길의 돌담은 궁궐과 시민을 지켜야 해서 높고 단단했습니다. 하지만 현대의 돌담은 방어의 역할보단 건물과 도시 속에서 역사와 추억을 간직하고 이를 시민들과 연결해주는 역할을 해내는 것에 주목했습니다. 그렇기에 저희는 새로운 형태와 기능을 가진 현대적으로 재해석된 돌담을 제작했습니다.
정동길의 역사적 흐름을 담은 기존 돌담에서 한 단계 더 현재로 나아가는 새로운 돌담을 만들고 이를 통해 다시금 정동길의 과거를 바라보게 하고 싶었습니다. 기존의 돌담의 기능과 형태에서 벗어나 현대사회에 어울리는 낮고 더 허물어진 현대적 돌담을 제작했습니다. 시민들이 이 구조물을 넘나들고 앉아서 휴식을 취하면서 정동의 공간과 역사를 환기하셨으면 합니다.
덕수궁 돌담길은 사람들이 늘 지나치던 풍경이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 프로젝트에서 시민들이 낮은 돌담 사이를 자유롭게 넘어가고 앉아서 휴식하고 시간적 여유를 만끽하며 기존의 돌담을 바라보았으면 합니다. 재해석된 현대적인 돌담을 통해 색다른 미적 경험도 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새로운 이미지와 기능을 가진 돌담을 통해 한 공간에 존재하는 서로를 인식하고 역사를 바라보고 그 공간과 연결되는 경험을 할 수 있길 기대합니다.
저희 팀은 관심사와 전문 분야 모두 다른 7명의 학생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각자 특색이 있기에 오히려 서로 부족했던 점을 보완해 나가며 프로젝트를 진행하며 생긴 어려움을 극복해 나갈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저 또한 공공미술 작업은 처음이어서 많은 어려움이 있었는데요. 작업 특성상 현실화, 그리고 안전 등 기존에 진행해오던 작업과는 다른 새로운 고려사항이 생겨서 예상치 못한 점도 있었고 크고 작은 변경사항도 많이 생겼습니다. 그래도 학생으로서 기획부터 실제작, 그리고 일반 시민분들께 전시를 해보는 것이 흔치 않은 경험인데 서울의 미술관을 통해 진행해볼 수 있어서 개인적으로 잊지 못할 경험이 된 것 같습니다.